안녕하세요. 친절한 열린세무회계입니다. 오늘은 납부기한 연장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사업자가 재해를 당하거나 거래처의 파업 등으로 인해 사업이 중대한 위기에 처한 경우 납부기한 연장을 통해 일정 기간 세금 납부를 연기할 수 있습니다. 납부기한 연장을 위해서는 세무서장의 승인이 필요합니다. 세무서장이 승인하는 납부기한 연장 사유로는 다음의 사유들이 있습니다. 잠시 멈추고 보시거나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. 기한 만료일 3일 전까지 홈택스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행복하세요.